하하. <laughs> 예. 이것 이거 보쇼, 당장 당장 보쇼, 거기 거기 당신 이리 이리 오쇼, 어디 어디 가쇼, 가지 가지 마쇼. Come on. 구독하쇼, 댓글 다쇼, 눈팅 그만하고 응원하쇼. 소리방송 성우방송 보이스멘토 소리방송 BOSHOW. 속는 셈 치고 한번 봐봐. 후회 안 할걸? 한번 믿어봐. 이리 와봐, 빨리 와봐. 여긴 어디? 나는 누구? 강영호의 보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유일 성우 될 남자가 진행하는 성우 토크쇼 보이스멘토 소리방송 시즌2 강영호의 보쇼. 저는 강영호입니다. 오늘 모신 분은요, KBS 성우실 역사상 최초의 여성 실장이라는 타이틀을 갖고 계신 분입니다. 남다른 목소리, 유려한 표현력, 정성을 다하는 국민의 방송 KBS 라디오의 카리스마 남실장 남유정 성우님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KBS 공채 40기 남유정입니다. 아,
소리가 벌써 <laughs> 압도됐습니다. 성우님 안녕하십니까? 네.
네, 안녕하세요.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네, 영호 씨도요.
예. 2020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어, 새해에는 성우 되시는 거죠?
네. 네. 아휴, 꼭 돼야 될 텐데 이거. 맨날 될 남자라고 외치고 다니는데 뽑아주십시오. <laughs>
아, 곧 된 남자로 뵙겠네요.
네, 네, 꼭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네.
힘낼 거고요. 성우님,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자기소개, 새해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KBS 40기 공채 성우인 남유정입니다. 여러분들 새해 더 건강하시고 하시고자 하는 일 모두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 일부러 깔고 가시는 거죠? 목소리?
되게 편하게 내는 거예요. 근데 평소에는 조금 편하게 내지 않아요.
아, 그런 건가요?
예.
아, 그럼 이게 편한 목소리다.
예.
아, 그러시구나. 많은 분들이, 많은 지망생들이 부러워할 것 같아요. 편하게 내는 목소리가 이런 목소리라고 하면.
글쎄, 이런 인식이 제가 성우가 되고 나서 바뀐 것 같아요.
네. 아, 그러신가요?
그 전에는 제 소리를 이렇게 막 좋다 막 이렇게 평가를 받았던 건 아니었거든요.
KBS 성우실 역사상 최초의 여성 전속실장이라는 타이틀을 갖고 계신데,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매우 민주적인 투표를 통해서 당선되셨다라고 들었습니다.
네. 네, 투표는 굉장히 민주적이었죠.
네. 네.
투표는.
투표는 민주적이었는데 <laughs> 그러면 그 투표가 이루어지기까지 어떤 과정 속에는 이미 확정이 돼 있었다라는 뜻으로 들리는데요.
네. 그런 어두운 비밀이 있었던 건 아니고요.
<laughs>
네.
그 후보로 뽑혔는데 제가 앉은 자리가 안 좋았어요.
네. 앉은 자리가 안 좋았어요.
네네. 제 앞에 두 분 후보가 저보다 이제 조금 더 앞쪽에 앉으셨거든요.
네. 네네.
그분들에게 먼저 발언권이 주어졌던 거죠.
네.
네, 그분들이 굉장히 겸손했어요.
겸손했군요. 네.
네, 그래서 너무 겸손해서 자기가 이렇게 실장감이 될 제목이 아니다라고 미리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네.
근데 이제 제 차례가 올 때쯤 저도 최대한 겸손하려고 했죠.
네. 네.
<laughs> 근데 이제 그 선배님이 화를 내시더라고요. 왜 이렇게 다들 겸손하냐.
아, 네.
그렇게까지 겸손할 필요가 없는데 왜 그렇게 다들 빼느냐라고 화를 내시는 바람에 제가 뺄 수가 없었어요.
네. 음.
예.
아.
그래서 일어나서 웃는 게 웃는 게 아닌 표정으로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라고 했죠.
아. 네. 네.
예, 굉장히 신뢰감을 주는 멘트였는지 다행히 저를 다 뽑아주셨어요.
네.
네.
자리가 안 좋았다. 아, 그렇군요.
네.
어쨌든 자의보다는 타의가 좀 더 컸던 결정이셨나요?
솔직히 저는 제가 실장감이라는 생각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후보로 올랐을 때도 좀 당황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아, 제가 연장자라서 나이가 좀 많으니까 그냥 좀 시켜봄직하지 않을까라고 했던 건 아닐까 생각을 했었던 거지, 제가 막상 뭐 정말 실장감의 제목이다 이런 생각은 안 했었어요.
어, 네. 음. 네. 네. 실장감이라고 하셨는데 뭔가 자질이 필요한가요? 실장이 되려면?
네, 제가 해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아, 그런가요? 네. 아, 그런가요?
예,
어떤 게 필요할까요?
일단 자신보다는 동기를 먼저 생각해야 되는 마음이 필요해요.
네. 네.
그러니까 내 것만을 생각하기에는 바빠요.
어허.
해야 될 일들이 좀 많아서 내 일도 내 일이지만 동기들을 위한 다양한 업무들이 있어서 그 업무들을 다 부지런히 하고 다녀야 되거든요.
네. 네. 음.
그래서 조금 이타심도 있어야 되고 조금 더 부지런해야 되고,
네. 아, 좀 더 부지런해야 되는군요.
예, 왜냐면 모범이 돼야 되기 때문에 지각이라든지 사소한 잘못을 하기에는 너무 자리가 위치가 엄격한 거예요.
음. 네.
그러니까 물론 저 스스로도 약간 더 엄격해진 게 있었던 것 같긴 해요.
아. 네.
실장이니까 내가 본을 보이지 못하면 내 동기나 내 후배들에게 좋은 본보기가 되지 않을까 봐 저 스스로에게 좀 엄격해졌던 것 같아요.
음. 네. 아, 그럼 실장 얘기를 처음 듣는 거라서 공식적으로 여러 가지를 여쭙게 되는데,
네. 저희 KBS에 오시면 네, 실장 하시면 되죠.
예. <laughs> 예.
네.
어, 그러면 실장이 되면 상대를 더 챙기는 만큼 혹시 본인에게 혜택도 있나요?
네. 약간의 권력이 있죠.
권력인가요?
네.
네.
이제 캐스팅 제안이 들어왔을 때 이 친구가 적합한지 결정할 수 있는 타임이 있을 때가 있어요.
네. 오, 네네.
그럴 때라든지 그 실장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역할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따로 있어서 약간의 권력과 수고비가 약간 지급됩니다.
음, 네. 아하.
네, 아주 조금.
네.
아, 예.
네.
<laughs>
<laughs> 체크.
뭐 기수 대표로 욕을 먹는다든지, 아, 그런 건 네, 예상한 바.
분명히 그것도 있죠. 네. 네, 네.
<laughs> 그렇군요.
네.
네. 아, 성우님을 목소리로만 접하다가 오늘 이렇게 처음 뵀는데, 아, 정말 앞에서 그냥 시작하자마자 말씀드렸지만 정말 목소리 자체가 너무 훌륭하세요.
네.
제가 듣기에. 예.
<laughs> 네.
<laughs> 그런 걸로 하겠습니다. 네. 직장 생활을 하시다가 성우가 되셨어요.
네.
그것도 꽤 늦은 나이에.
네.
그래서 장수생의 희망, <laughs> 장수생의 꿈, 약간 이런 느낌.
네. 그 얘기를 듣고 되게 <laughs> 빵 터졌었어요.
네.
<laughs> 제가 이렇게 희망적인 존재가 될 줄은 몰랐어서 꿈과 희망이 되었다니 되게 기분 좋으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아, 장수생들이 많아지겠구나 이 생각도 <laughs> 예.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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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성우에 도전하기 전부터 주변으로부터 목소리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듣는 편이셨나요?
예, 왜냐면 솔직히 안 들을 순 없었던 것 같아요.
네.
보기에는 되게 이렇게 얌전하고 되게 차분하고 어떤 그런 여자의 이미지가 있는데 입을 떼면 좀 깬다는 소리를 많이 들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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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깬다?
네.
예상했던 이미지랑 다르다.
그렇죠.
네.
왜냐면 제 얼굴에서는 뭔가 굉장히 고운 소리가 나갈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서.
네. 네. 그러면 그런 거를 깬 반응을 보이는 사람들이 성우 해볼 생각 없냐라던가 내지는 그런 얘기를 한 적도 있나요?
네. 지금 제가 생각해보니까 약간 불가사의하네요.
네.
아무도 제게 그런 얘기를 하지 않았어요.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은 성우에 도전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은 언제 어떻게 하시게 된 건가요?
직장을 다닐 때 이렇게 대기만성형의 친구가 있었어요.
네.
지금 PD를 하고 있는 친구인데 그 친구가 PD 시험을 굉장히 여러 차례 낙방을 하다가 PD가 됐다는 소식을 들은 거예요.
네.
아, 이 친구는 어렸을 때 가졌던 꿈을 위해서 굉장히 많은 도전과 실패를 겪고 결국은 이뤄냈구나라는 생각을 하니까, 근데 난 뭐지?
네.
이 생각을 하니까 굉장히 속이 좀 상하더라고요.
하.
저는 그냥 내가 지금 처한 상황에서 할 수 있는 일, 내가 당장 닥치는 일, 이것만 해내기 급급한 존재였기 때문에.
네. 네.
그래서 그때 당시에 잠깐 옛날 추억이 생각났어요.
네.
그 친구가 어릴 때 저한테 기행 다큐 PD가 되고 싶다고 얘기를 했었어요.
네.
근데 제가 그때 그 친구를 조금 좋아하는 마음이 있었어가지고 마음속으로 네가 PD를 하면 나는 그 다큐에서 말하는 사람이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속으로만, 마음속으로만.
네.
그 친구가 이 방송 보면 안 되는데, 자기 좋아했던 거 하면 안 되는데 <laughs> 마음속으로만 얘기를 했거든요.
<laughs> 네.
그때 생각이 나서 검색을 했어요.
네.
근데 보이는 게 딱 검색되는 게 학원이었던 거죠.
네네.
회사 생활이 굉장히 무료하기도 했고, 그래서 그 학원에 도전을 취미 삼아 해보려고 도전을 했어요.
네. 아.
그랬다가 이게 끊을 수 없는 연기라는 게 그렇더라고요.
아. 네.
시작하면 마약 같아요.
음.
그래서 야근해서 못 가, 뭐해서 못 가, 회식이어서 못 가, 그렇게 날라리로 공부하다가 <laughs>
네.
예, 그렇게 공부를 좀 오래 했죠.
네.
네.
얼마나 하셨나요, 공부를?
늦게 시작을 했어요, 제가 공부를.
네, 네.
예, 그래서 조금 오래 했죠.
2015년 KBS 40기로 입사 데뷔를 하셨습니다. 올해로 2020년이 밝았으니까 6년차 성우가 되셨네요.
네.
네, 6년차를 맞이하는 소회, 소감, 그리고 2020년을 맞이하는 다짐 이런 거 얘기해 주신다면.
네. 전 아직도 제가 새싹 같아요.
오늘도 아주 푸릇푸릇한 옷을 입고 오셨네요.
<laughs> 6년 차라는 게 아직 믿겨지지 않고 아직 뭔가 배워야 되는 신입 같은 마음이거든요.
네.
그래서 아직은 몇 년 차라는 말을 꺼내기 전에 아직 저는 여전히 수련의 과정에 있는, <laughs> 배우고 있는 새싹 같은 성우다라고 <laughs> 마음속으로 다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에도 더 많은 정진을 위해서 더 열심히 노력하는 성우가 되고자 합니다.
네. 이럴 때 박수 한번 주셔야 됩니다. 네. <laughs> 오랜 기간 공부를 해 오시면서 치렀던 시험들 중에 혹 기억에 남는 시험이 있다면, 특히 아쉬움이 많이 남았던 시험이라든지.
네.
성우가 되는 가장 빠른 방법. 성우 배출의 원더메카 보이스멘토 성우화술학원에서는 같은 꿈을 꾸고 그 꿈을 이뤄갈 성우지망생을 모집합니다. 전화주세요. 02-512-3509.
네.
제가 그렇게 시험을 많이 봤는데도 불구하고 1차가 됐던 적이 딱 한 번밖에 없어요.
네. 아, 네.
EBS에 한 번 된 거예요.
네네.
지금도 의문이지만 왜 저를 뽑았었는지. 애니메이션 연기를 주로 많이 시험을 보잖아요.
네. 네.
왜 날 어떻게 뽑혔지? <laughs> 제가 속으로 <laughs> 기쁜 게 아니라 어떻게 뽑혔지?
네.
했었어요. 그리고 2차가 이제 2차를 한 번도 봐본 적이 없으니까 그렇게 아침 일찍 보는지 몰랐어요.
네. <laughs> 네.
8시 반에 제가 심지어 2번이더라고요.
아이고.
근데 제가 아침에는 소리가 남자 같아요.
네. 네.
지금보다 두 톤 더 떨어진 것 같아요.
우와.
그래서 아침에는 전화 받으면 항상 많이 오해받아요. 지금도 아침에 전화하면 저랑 친한 작가조차도 멈칫거려요.
<laughs> 네.
왜 ARS 하시는 분들 이렇게 전화 받으면
네. 네.
죄송합니다. 사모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한테 그래요. 그래서 <laughs> 자다가 전화 잘 안 받게 돼요, 정말. 예.
네. 아, 그러면 전데요. 막 이렇게 하시겠죠.
네, 방송 불가 소리야. 예. 잘 안 쓰는 소리예요. 그 소리로 제가 시험을 볼 수 없으니까 일찍 일어난다고 일어났는데 막상 갔더니 대본이 어머 다 아역인 거예요.
네네. 아이고.
그래서 그때 제가 정말 힐도 벗고 심지어 카메라로 찍으시더라고요.
네. 네.
오늘 여기서 죽는다 하는 마음으로 정말 이를 악물고 쥐어짰는데 <laughs> 대리가 없는 거예요.
네.
정말 나오면서 막 울었어요. 날 왜 뽑았냐고.
아, 네.
이럴 거면 나 들러리로 뽑은 것 같은 기분 들어가지고 막 울면서 EBS를 한참 노려봤죠. 하지만 지금은 너무 좋아해요. 저 펭수 팬이에요.
<laughs> 펭수 나오나요?
네.
자, 카메라 향해서 팽아 한번.
팬! <laughs> 정말 팬이에요. 또 하나, 어차피 지금 이 방송을 성우를 지망하는 분들이 더 많이 보시잖아요.
네. 네.
제가 솔직히 처음에 시작할 때 취미로 시작한 거였기 때문에 처음에 시험을 보러 갔을 때 전 조금 가벼운 마음으로 갔어요.
네.
경험이나 한번 해보자. 어떻게 보나. 그래서 정말 시험 보는 날 한껏 멋을 부리고 갔거든요.
네. 네.
막 그 벨벳에, 하얀 벨벳에 막 장미 넝쿨이 막 있는 그런 화려한 치마에 가죽 재킷에 멋지게 하고 갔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가볍게 산책하듯 그러고 시험을 보러 갔는데, 저랑 그 5명이 같이 들어갔던 그 자리에 저보다 뒤에, 그러니까 제가 이제 한번 하고 내려왔을 때 뒤에 앉아 계시던 분이 시험을 보러 올라가신 거예요.
네. 네.
근데 그분이 무게를 굉장히 잡으시더니 갑자기 자기 뺨을 쫙 하고 때리는 거예요.
네. 오, 오, 예.
그러더니 연기를 시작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순간 정적과 함께 뭐지? 했어요.
네.
근데 그 역할 자체가 아버지한테 반항하는 여고생 연기 같은 그런 거였거든요.
오호.
아빠한테 뺨을 한 대 맞고 하는 설정으로 한 거예요.
음.
근데 그 친구가 연기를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누군가에겐 이런 상황조차도 아무렇지 않을 만큼 죽자고 덤비는 자리이구나, 이 자리가.
음.
아, 굉장한 각오를 가지고 와서 시험을 보는 자리인데 내가 정말 너무 겉멋에 <laughs> 여기 왔구나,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네. 와.
그래서 제가 그분이 내려오신 다음에 다시 옆에서 이제 서브를 봐주시는 분이 성분인지도 몰랐어요, 그때는.
네. 네, 네.
그래서 저기요, 저도 가서 한번 다시 한다고 좀 말씀 좀 해주실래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분이 네? 굉장히 황당해 하셨는데 그래도 제 요청을 들어 다시 하신대요.
네, 네.
그래가지고 그 안쪽에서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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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다시 했어요.
어, 네.
그러고 떨어졌죠.
아,
<laughs> 어차피 공부한 지 얼마 안 되고 시험 봤기 때문에. 아, 네.
<laughs> 그게 가능했군요.
시험을 치르시는 입장에선 지금 뭐야 했을 거예요.
네. 아,
근데 그런 분이 저보다 더 먼저 있으셨기 때문에 제가 용기를 내서 했죠.
네.
어쨌든 그 다음부터는 제가 이 자리는 가볍게 오는 자리가 아니다.
어,
누군가에겐 평생 되고 싶어하는 정말 각오가 서 있는 사람들만이 오는 자리다 라는 생각으로 제가 시험을 봤어요.
네.
그 다음부터는. 그래서 너무 떨더라고요.
네.
전에는 안 떨었는데 처음 봤을 땐 진짜 안 떨었거든요.
네.
가볍게 봤으니까.
음,
근데 그 다음부터는 막 저 주체가 안 되는 거예요, 손이. <laughs> 각오가 있으니까, 예, 뭔가 절실히 원하면, 너무 절실히 원하다 보니까 몸이 경직이 돼가지고 뇌는 여기를 뛰고 있는데 몸은
그러실 수 있죠. 네. 음, 음, 아이고.
그렇게 시험을 봤죠.
네. 그런 또 마음가짐의 차이가 생겼던 그런 일이 있으셨군요.
네. 네.
성우가 되기 전까지 하셨던 일은 어떤 일이었나요?
저 메뚜기 같았어요.
아, 이렇게 많이 옮겨 다니셨구나.
네.
네.
네. 진득하지 못하다고 하잖아요.
네.
하, 재미없다, 이 일이.
아,
그러면은 <laughs> 다른 일하고.
음,
뭔가 다른 일을 해보고 싶은데 그러면 다른 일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먹고는 살아야 돼서 계속 일은 했지만 뭐 웹디자이너도 했었고 MD도 했었고 커피숍도 한번 해보기도 하고 이리저리 많이 했어요.
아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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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경험이 상당히 많으시겠어요, 그러면. 이래저래. 경험치도 많고, 사람도 많이 만나셨을 거고, 매번 바뀌셨을 거고, 그런 게 다 도움이 되셨죠?
네.
활동하실 때.
솔직히 말씀드려서 연기하는데 굉장히 도움돼요.
네. 네.
다양한 사람을 만나보는 것과 그리고 다양한 경험을 해보는 건 정말 연기하는데 굉장히 많은 소스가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런 경험이 제 마음속 폴더 안에 하나씩 저장이 돼가지고 가끔씩 이제 펼쳐보는 거죠.
네. 네. 네.
그때의 기억, 그때의 감정, 그때의 생각들을.
네.
그래서 연기에 적용하기도 하고. 네.
지루한 거를 잘 못 견뎌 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뭔가 매너리즘에 빠질 듯 하면 이제 빠져나오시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연기가 마약 같다고 말씀을 하신 게 매번 다른 캐릭터, 다른 인물이 되려고 하니까 그거에 재미를 느끼신 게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
네. 네. 물론 그 점도 있지만 잘하고 났을 때에 느껴지는 카타르시스가 남다른 기분이었던 것 같아요.
네.
뭔가를 성취해냈을 때 프로젝트를 하나 딱 완수를 잘해가지고 얻어내는 성과급을 받았을 때보다도 뭔가 묘하게 더 기분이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아, 성과급보다 더 좋았던 쾌감.
예. 예.
그렇군요. 자본주의 사회에 쉽지 않은 <laughs> 감정인데.
아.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공부를 하시면서 나도 모르게 튀어나오는 사투리 억양 때문에 스트레스 받은 적이 있다라는 인터뷰를 하신 적이 있는데, 네, 혹시 고향이 어디신지?
네. 광주예요. 광주광역시.
전라도.
네.
아, 그래서 저희 원장님과 송준석 선생님과 굉장히 가까운 느낌? 적인 느낌인가요?
준석 선배를 제가 성우 지망생 때 먼저 알았어요.
네. 네. 아, 그렇군요.
예, 그때 그래서 여자 몬스터로 가입할 의향이 없냐라는, 예, 그런 제의를 한번 받은 적이 있었었는데, 예, 그 전부터 알고 지냈었어가지고, 예, 솔직히 이 자리도 그렇게 만들어진 자리죠.
네네. 아, 그렇군요. 네.
네.
광주. 고향 얘기를 들으니까 아까 우리 촬영 시작하기 전에 어떤 그런 티키타카가 이해가 되는 느낌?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인데
근데 제가 막상 광주에서 산 게 오랜 시간은 아니에요.
네.
지금도 친척분들이 살고 계시고, 그래서 사투리도 쓰지만 저희 아버님이 이제 해양 쪽 공무원이시다 보니까 이사를 많이 다녔어요.
네. 네.
이사만 한 제가 스물 몇 번 될 거예요. 한 것만 하면. 예, 초등학교 같은 경우도 1년에 한 번씩, 네, 5번 전학을 했었으니까.
1년에 한 번씩이요.
그래서 강원도, 경상도 사투리가 이제 움푹움푹 <laughs> 나올 때가 있죠.
와, 지루할 틈이 없었겠는데요? <laughs> 그냥 어렸을 때부터 삶 자체가?
이사를 다니면 힘들었어야 되는데 저는 한 1년 될 때쯤 되면 안 가요? <laughs> 물어봤었어요. 안 가요? <laughs>
그냥 별로 아쉬움이 없었던 거죠. 보통은 막 갑자기 이사를 간다 그러면 아, 친구도 새로 사귀어야 되고 뭐 이런 걱정들을 하잖아요. 어린 마음에.
네, 네.
근데 별로 안 그러셨던 거죠.
네. 그러니까 이사 가는 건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
네.
근데 그걸 반항해봤자 되지 않았을 거고. <laughs> 그래서 빠른 선택을 했죠. 그냥 이사 가는 거에 적응하자.
네. 음.
그리고 친구도 솔직히 말해서 제가 성격이 아주 살갑고 그런 편은 못 됐어요.
네.
그래서 호불호가 좀 강한 편이어가지고 그냥 전학 가서 심플하게 난 이런 거 싫어하고 이런 거 좋아해.
음.
나한텐 이런 거는 요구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라고 다 얘기하고 제 자리는 어딘가요? 그러고 가서 앉았어요.
아우, 화끈하시네요. 벌써 그때부터 화끈하셨네요.
그렇게 되면 친구들 사귀는 범위가 넓지는 못해요.
음.
근데 이제 그 운동을 좀 잘했어가지고 축구를 잘하면 다 이렇게 용서가 되더라고요.
네. 용서가 되는 거군요.
네. 네. 그래서 어쨌든 반평균 깎아먹지 않고 운동을 잘하다 보면은 축구 시합이 있을 때마다 불려갔어야 되기 때문에 꼭 필요한 존재로 있을 수 있었어요.
네네. 아, 그러셨군요.
네.
굉장히 시작하기 전에는 말주변이 없고 막 영호 씨가 잘 이끌어주세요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제가 지금 끌려다니고 있습니다. <laughs> 네.
저 지금 질문하신 거에 답만 하는 거예요.
아, 너무 재밌는데요? 네. 계속해서 2부에서 남유정 성우님의 어린 시절, 성우되기 전, 성우된 이후, 그리고 지금 활동하는 얘기까지 쭉 또 풀어볼 테니까요. 2부 기대해 주시고요. 잠시 끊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슬레이트 칠게요.
강영호처럼 부딪혀라 짜릿하게 보쇼!